안녕하세요. 임재정 중동입니다. 여러분 혹시 다이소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. 다이소가 지나가는 길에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새로운 제품 나온 거 있나 쓱 한 바퀴 둘러보고 그냥 경제적으로 소박한 일탈이랄까? 공감하시죠? 살 거 없어도 빈손으로 나오지 못하는 무서운 질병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미니멀 라이프를 접하고 본격적으로 다이소에 다니기 시작한 경우에요. 왜 티비에 나오는 정리의 달인이나 수납의 달인들 보면은 똑같은 화이트, 우드 수납함으로 정리한 집이 나오잖아요. 여보, 리모컨 어딨어요 하면은 일 초 만에 딱 나오고 알약뭉치들이 한 바구니 안에 다 있어서 다른 곳을 찾아볼 필요도 없는 그런 집이요. 그래서인지 집이 반듯반듯하니 깔끔하고 보기 좋더라고요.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치듯 저도 매일 다이소를 방문했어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수납을 위한 수납용품을 사들인 케이스더라고요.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는 수납용품이 필요한 경우가 많겠지만 저 같은 일 인 가구는 크게 필요하지도 않은데 그저 정리의 달인들을 쫓아가기 위해서 미친 듯이 사들였어요. 다이소 가격이 또 착하잖아요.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 또 어찌나 내 맘에 들게 해도 심플하게 만드는지 돈이 술술술 나가더라고요. 맨날 푼돈을 뿌리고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머릿속에 정리 정리 정리하는 생각만 가득했던 와중에 우연하게 결제 내역을 보니까 수납용품을 사는 데만 오만 원 돈이 나간 거예요. 푼돈이 목돈이 되어버린 거죠. 보자마자 어라 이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내가 돈을 이렇게 썼나 하면서 그 이후로 먼저 수납용품을 없앨 수 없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의 양보다 수납함이 더 많아진 방만 보였어요. 맨날 미니멀하게 필요 없는 건 버릴래 하던 놈이 수납함 수집을 하는 수납함 수집가가 되었던 거죠. 그걸 깨닫고 그렇게 저는 수납함 수집을 멈췄습니다. 그렇다면 이 많은 수납용품들을 어떻게 처리했을까요? 저는 버리진 않고 팔았습니다. 하나하나 사진 찍을 때마다 돈 낭비, 시간 낭비한 거 떠오르니까 너무 분하더라고요. 정말 밤에 잠이 안 올 지경이었어요.
물건은 또 어찌나 많은지 답답하더라고요. 돈 낭비랑 시간 낭비만 했으면 됐는데 중고거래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감정 낭비 또한 엄청나잖아요. 지금 보니까 모든 게 다 낭비였던 것 같아요. 바구니들을 처분하고 나니까 한결 홀가분해졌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어떻게 보관해야 될까 그때부터 고민이 시작되었어요. 물론 고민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솔루션이 금방 나왔어요. 그 솔루션은 추후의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임재정 중동이었습니다.